X가 양수 a의 제곱근일 때 x와 a의 관계식으로 옳은 것은 양수다. 이것의 제곱근 루트 a겠지. 루트 x겠지. A는 루트 x. 그러니까 9라고 표현하지 말고 3의 제곱근일 때 루트 3이 이거랑 똑같은 거니까 a는 루트 x. 답은 1번이 되겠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는 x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준성이가 궁금해하는 값을 a, 9의 양의 제곱근 3이고 4의 음의 제곱근 마이너스 2니까 둘이 빼주면 3 빼기 2인데 마이너스 또 있으니까 플러스 2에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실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한소수는 무리수이다. 틀렸죠. 순환하지 않아야 무리수가 될 수 있겠죠. 무리수를 제곱한 수는 모두 유리수이다. 루트 제곱을 해봤자 똑같이 무리수이기 때문에 틀렸고, 수직선 위에 모든 점에 실수가 하나씩 대응합니다. 무수만. 그렇죠. A가 유리수면 루트 A는 무리수이다. 아니죠. 36이 유리수면 루트 36은 똑같이 6으로 유리수죠. 틀렸기 때문에. 무리수는 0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건 그냥 유리수입니다. 틀렸죠. 답은 3번이 맞네요. 무리수의 개수는 요거는 유리수로 나타내지고 요거는 무리되고 마이너스 10 틀렸고 파이 맞고 요거는 1.44가 돼야 되죠. 틀려. 아니 무리수고 0.6 마이너스 0.6 맞고 맞고 그래서 총 4개가 되겠네요. 답은 4번. 4 빼기 루트 5에 대응하는 점이 존재하는 구간. 여기가 4죠. 그러면 대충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쓰러지는 거 있잖아요. 그럼 리을이 되겠는데요. 답은 4번인가요? 한번 봅시다. 이거는 그냥 추측일 뿐이고 4 빼기 4 빼기 2.xx잖아요. 그러면 1.xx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사이가 되겠죠. 답은 4번이 맞았네요.
정수 개수 사이에 있는 거. 오케이. 3 빼기 3, 3, 27, 6 빼기 루트 7 해서 27은 5.xx니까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마이너스 4, 2.xx 아니죠. 5.xx 빼기 3 하면 마이너스, 잠시만요. 마이너스 2.xx가 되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더하면 루트 7은 2.xx니까 6 빼기 2.xx면 3.xx가 되겠네요. 그러면 3까지 가나니까 1, 2, 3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답은 4번이 되겠네요. 대소관계 옳은 것은 루트 4로 표현하면 오! 답은 1번입니다. 오, 운이 좋군요. 96 6으로 나눠볼게요. 96을 1 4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4 더하기 4, 46, 6, 3, 18, 48 하면 44. 답은 4번이 돼요. 4번이 답이 맞네요. 보면 100분의 1, 10분의 1, 10분의 1 곱했으면 10분의 1, 10분의 1 루트 5니까 안에 들어가면 100분의 1이 되죠. 0.05. 답은 1번이 되겠네요. 9분의 루트 3a는 3분의 루트 2다. 이 답이 나오는데, 그러면 요거를 하지 말고 3루트 3 루트 a, 이걸 루트 a를 6이라 둬버리면요, 루트 6이죠. 루트 2가 됩니다. 답은 같아지죠. 답은 5번이 되겠네요. 정리해보면 일단 이렇게 정리해보면 6루트 2 빼기 12니까 4 빼기 9 더하기 2분의 3 루트 2 마이너스 13 되겠고 틀렸고 요거는 2분의 12 더하기 3 이렇게 해서 루트 2 해주면 15 루트 2. 답은 1번. 자, 여긴 7 플러스 루트 6, 여긴 7 마이너스 루트 6 하게 되면 다 1이 되죠. 그러면 7 플러스 루트 6 제곱 빼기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6 제곱 해주면 13 더하기 2 루트 42 빼기 괄호 해주고 13 빼기 2 루트 42 해서 빼주면 더하기 빼기 해주면 13 날라가고 4 루트 42 답은 2번이 되겠네요. A는 일단 2가 되겠고 맞죠? 그리고 마이너스 15xy 더하기 a는 2라 했으니까 2xy 마이너스 13 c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16 답은 2번이 되겠네요. 6x제곱 플러스 11x 마이너스 7 3, 2, 6 1, 7 7, 3, 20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3하고 2 이렇게 가면 돼. 14 빼기 3은 11 나오네요. 2x 빼기 1 3x 플러스 7 이렇게 하면 요거 오른쪽 거 저거 전개해보면 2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해서 플러스 4x 마이너스 2 1 2 2 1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공통인수 답은 1번이 되겠네요. A 플러스 마이너스 28 답은 1번. 이건 좀 쉬웠습니다. 금방 풀 수 있었던 거고. 와, 이건 잘 모르겠네 이게.
아니, 이걸 내가 어떻게 알아? 패스. 패스. 패스하면 안 되는데. 아. 넓이의 비가 2대 8대 9다. 둘레 길이가 24cm. 도형의 넓이 구하라. 오케이. 넓이 비가 2대 8대 9란다. 그러면 길이 비는 루트 2 대 2 루트 2 대 3이겠지. 그럼 다 더해봐 일단. 3루트 2 더하기 3. 요게 24가 된대. 21이 되려면 7이 되니까 49. 49, 20. 하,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내가. Holy shit. 뭐 지우겠어. 넓이 비가 2대 8대 9래. 그러면 이 변의 비는 3, 2루트 2, 2라는 소리거든요. 3루트 2 더하기 3, 두 배 해보면 6루트 2 더하기 6, 3이 두 개니까 더하기 6도 해서 12는 24, 6루트 2는 12. 루트 2를 곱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루트 2. 그럼 다 여기 루트 2를 곱해봐. 루트 2를 곱하면 넓이가 길이가 나오는 거지. 루트 2 곱하면 2, 2루트 2, 4, 3루트 2. 넓이. 자, 요거 잠깐만, 흥분하지 마. 8 나오고 4, 16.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잖아. 아, 너무 힘들다. 아.
아, 이거 또 패스하기엔 자존심 상하잖아. 어, 고민을 해봐. 자, 넓이의 배가 2. 이건 맞을걸? 루트 2, 2 루트 2, 3. 이건 맞아. 맞거든? 맞아, 맞아. 아니, 맞아. 그러면 여기도 3이지. 그러면 여기 3이야? 응, 맞아. 맞아, 맞아. 지금 잘하고 있어. 자, 이거 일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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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다 더해보면 3루트 2 더하기 3이지. 여기 두 개 있어. 그럼 6루트 2 더하기 6이 되는 거야. 맞지? 그럼 요것도 두 개가 있으니까 6 더하기 6. 6루트 2 더하기 12는 넓이 24. 6루트 2는 12. 루트 2, 루트 2를 곱하면 된다고. 루트 2를 곱해봐. 이렇게 된다고. 일단 이렇게 된다고. 그럼 루트 2를 곱하는 게 있을 거란 말이야, 분명히. 그러면 그 루트 2를 어떻게 써먹어야 되냐? 그 말이지. 2대 8대 9. 아, 저걸로 써먹는데. 아, 뭐지? 생각을 해보자. 아니야. 그게 아, 아, 진짜 어쩔 순 없지만 패스. 아, 너무 싫은데. 루트 8, 아, 2 루트 2, 3 루트 2, 4 루트 2, 9 루트 2, 아, 9 루트 2, 18 루트 2 더하기 4 루트 2 2개, 8 루트 2, 26 루트 2, 답은 4. 아, 저거 두 개를, 정신 좀 차리라. 가를 구하면 X 플러스 1일 거고 나를 구하면 x 3이니까 20, 마이너스 24 되려면 마이너스 8이 돼야 돼. 일단 뒤에 상수는 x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다는 일단 2x 들어갈 것 같고 플러스 1이랑 마이너스 5 들어가겠지. 이렇게 나올 거고, 자, 이렇게 있다. 이건 100% 그냥 완전 제곱식 제곱 x 2 루트 2 더하기 3 루트 6 플러스 3 루트 2 마이너스 3 루트 6. 일단 요거의 제곱이 나니까 3 루트 6 날라가고 5 루트 2의 제곱 50. Easy. 어쨌든 되도록 한다. 일단 4, 4랑 9, 16, 25, 36, 49, 64, 81 뭐 그런 거 있겠지. 일단 4부터 보면 A가 1이 들어가야 돼. 1, 9가 되려면 8이 안 되고 16이 되면 15 들어갈 수 있고, 요거 다 지워주고 25가 되려면 24가 있어야 되니까 8, 그 다음에 36이 되려면 35가 있어야 되는데 없고, 49가 되려면 48이 되면 16. 더 이상 숫자가 안 올라가니까 요거 3개가 되겠다. 정사각형. 직사각형이 노력하다. 이게 있다. 24 n이지 넓이가. 루트 24n.
넓이가 가장 작을 때 n의 값은 25 안되고 36 안되고 49 안되고 64 안되고 81 안되고 100 안되고 121 안되고 100, 144. 오, 가능하다. 6 6 12cm. 오, 이게 맞나? 근데 맞겠지? A는 B보다 작다. 잠깐만. 보면 이게 A 플러스 B가 음수라는데 A 음수, B 음수여야지 요것도 플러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하나 양수가 되면 누가 더 큰지를 따져야 되고, 그럼 둘 다 음수니까 이렇게 2a 마이너스 2a로 이렇게 나오겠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2a 해서 a 빼기 b 이렇게 되겠죠.